띵작열전! 아, 그 시절 한국에도 키싱 부스가 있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헐리우드급 세련미가 폭발하는 60년대 연애사를 그린 청춘교실.
난 탁자를 하면 몸에 전기가 오거든.
어머, 난 전기를 보낸 일 없어요.
그렇다면 자가발전인가?
그 시절 청춘의 심볼이었던 신성일 and 엄앵란 배우의 발칙한 청춘 영화 달려볼까요?
자연이
한번 청춘교실을
대학 수업에서 용돈에 대해 얘기하는데 지금 봐도 잘생긴 배우 신성일. 와, 잘생겼다. 자유로운 영혼 탑재하며 여학생들이 듣기 불편한 말까지 서스름 없이 하게 되는데
외도 같은 걸 하자면, 야, 이 자식이 저거 무슨 짓 하더라고.
어머, 어머,
저 말하자면 밤에 여자는 자기 몸값을 엄청나게 부르더군요.
어머, 박찬식 군을 즉시 교실에서 추방시켜주세요. 아, 이따위 천하가 모욕적인 어딨어? 찬식 자식, 그 자식 만나거든 죽여버리자. 그래, 자식 있는 걸 막.
그 시절 여대생들도 만만치가 않다. 결국 망언을 쏟아낸 찬식을 찾아내고 호수로 냅다 밀어버리는 당돌한 여대생들.
아니, 왜들 이러시오? 팔인데.
아니, 이거 헐리우드야 뭐야.
깡패군 여자가 폭력을 쓰면 죄 맞아!
자기네들이 빠뜨려 놓고 옷을 준다고 자신의 집에 찬식을 데려온 덕자.
입어버리자.
그렇게 서로의 집을 왕래하며 가까워져 가는데
난 탁자를 하면 몸에 전기가 오거든.
어머, 난 전기를 보낸 일 없어요.
그렇다면 자가발전인가?
하필 덕자의 동생 형자도 찬식에게 관심이 가기 시작합니다. 누가 모델을 할지 누가 찬식을 가져갈지 씨름을 하기로 하는 자매. 안딸이! 어우, 세다. 확실히 힘이 더 센 언니 덕자. 그걸 아는지 모르는지 눈치 없이 등장한 찬식에 씨름판이 멈춰버린다.
좀 더 하세요. 재밌는데요.
오늘 성공을 축하한다. 네가 제일 이뻤었어. 언니는 사기꾼이야. 뭐라고?
결국 모델 싸움은 이겼지만 찬식을 차지하지 못한 동생 형자. 언니에게 사기꾼이라고 쏘아대는데 어휴, 어휴. 뺨을 네 대나 때려놓고 바로 사과를 하는 언니 덕자.
형자야, 언니가 잘못했어.
근데 찬식을 향한 마음을 가진 사람은 이 둘뿐만이 아니었으니 또 있는 거야? 과연 사연 많은 찬식을 차지하게 될 여자는 누가 될 것인가? 한국 고전 영화계의 섹스 앤 더 시티 영화 청춘교실이었습니다. 지금 봐도 낯설지 않은 B급 감성의 명작, 여러분도 느껴보실래요? 띵작열전! 이 영화의 풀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한국 고전 영화 채널로 놀러오세요.